건전지는 지금 여기다가 이제 넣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닫으시고, 일자대로 고정을 꼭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전원은 좌측 버튼을 길게 눌러서 화면이 켜질 때까지 누르고 계시면 됩니다. 이렇게 화면이 켜질 때까지 누르시면 됩니다. 이렇게 다 켜지면 메뉴로 들어가셔서 View 메뉴 Select 버튼 누르시고 Time Waiting에서 Select 해서 Impulse로 놓으시면 됩니다. 요거는 25ms로 샘플링해서 하시는 방법이고요. S는 1초, F는 250ms이기 때문에 거기에 맞게 설정하셔서 쓰면 되고요. 그래서 OK 버튼 누르시면 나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시간, 그 다음에 back으로 누르시고, 그 다음에 Advance. 예. 그래서 레코드하고 하실 때는 여기 이제 Select로 들어가셔서 이 마크를 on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좀 low level이면은 이제 90dB까지 되기 때문에 low level로 하시면 되고요. 예, 그 다음에 back 누르시고, 저장 옵션입니다. Storage 옵션. 예, 여기서 voice tag는 off 해 놓으시고요. 예, time history를 여기서 100분의 1초로 해 놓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타이머인데요. 예, 요거는 이렇게 on, OK 해 놓으시고 마크 하시고, custom으로 하시면 1초에 한 번씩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누르시면 분 초입니다. 그래서 우측으로 이렇게 누르셔서 최소가 10초부터니까요. 예, 필요하신 만큼 선택해서 하시면 되고요. OK 누르시고, 그래서 OK까지 누르시면 예, 저장이 된 겁니다. 그 다음에 시간 설정이 있거든요. 예, 시간 설정, 여기서 시간 설정 일, 월, 연, 그 다음에 시간, 분입니다. 맞추시고 OK 누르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해서 설정은 다 하시고요. 메모리 삭제는 예, Clear memory 들어가셔가지고 두 개의 버튼을 동시에 이렇게 누릅니다. 예, 그래서 OK 버튼 한 번 더 누르시면 메모리 전체적인 데이터가 삭제가 됩니다. 자, 이렇게 이제 됐고요. 이제 설정은 지금 다 끝난 겁니다. 그리고 이제 보시는 게 지금 LEQ view 오른쪽 왼쪽으로 가면 이렇게 메뉴가 바뀝니다.
예. 그래서 측정하는 거는 sound level meter view 여기서 보시는 거고요. LA, 예, 이 I입니다. 임펄스 값이고요. 아까 임펄스로 설정했고요. Fast로 하면 여기 F, LA, F로 변하고요. Slow로 선택하면 LAS로 변합니다. 요거 보시면 되고, 오른쪽으로 보시면 LAEQ인데 이거는 등가 소음이라고 해서 일주일에 한 번씩 평균을 내서 나오는 값이에요. 예, 그래서 여기 이제 history라고 해서 여기에 그래프를 그려지는 거고요. 예. 그리고 이제 설정은 이렇게 이제 끝났고요. 기록은 어떻게 하시냐면 요 버튼 여기 보면은 스타트라는 게 있는데 요거 누르시고 아까 10초를 설정했죠? 10초 동안 기록합니다. 아! 여기 이제 누르고 얘가 이제 10초 동안 쭉 해서 내려오죠. 예, 얘는 지금 이제 피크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천천히 내려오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저장이 다 끝난 거예요. Exit 저장된 걸 보려면 이렇게 보시는 거고요. Exit 누르시면 이제 빠져나온 거예요. 이제 저장이 하나 된 겁니다. 예, 또 하시려면 또 한 번 하시면 됩니다. 스타트 누르시고 아! 하면 또 이제 측정이 되고요. 그럼 이제 얘가 측정한다는 표시입니다. 얘는 타임이 지금 동작된다는 시계고, 얘는 배터리입니다. 예. 이렇게.